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글러스에서 자연이 역할을 맡은 백진입니다.
네, 전 남치원 역을 맡은 최다니엘입니다. 반갑습니다.
저희 저글러스는요, 음, 옆에 계신 남치원 상무와 자연이의 사랑 얘기이면서
아무래도 오피스 드라마다 보니까 보면서 많은 공감대들이 많이 생기실 거예요. 마음껏 웃으면서 좀 마음 놓일 수 있는 그런 드라마가 될 것 같습니다.
남치원 상무님은요, 스스로가 외로움을 선택해서 살아가는 사람이고
자연희 씨의 캐릭터 같은 경우는 자존심도 세고 강하면서
차가운 남자고 혼자 있기를 즐겨하는 남자지만
또 우악스러울 땐 또 굉장히 우악스러운데 사랑스러울 땐 굉장히 사랑스럽고
그 안에 또 따뜻함을 가지고 있는 윤희가 치유해주면서 서로 마음을 열게 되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고
그런 모습들이 다 이제 합쳐지면서 자윤이만의 유니크한 그런 매력이 있지 않을까.
어, 올 겨울에 유일한 로코예요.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굉장히 따뜻한 드라마가 될 것 같아요. 많이 기대해주세요.